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 이 창원에 와 있습니다. 예, 창원의 명물인 중앙무대, 이것이 바로 창원 분수광장이 되겠습니다. 와, 네, 잠시 후에 여기에서 행사가 열릴 텐데요. 저희가 창원시의 요청에 따라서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제부터 오늘, 그 다음에 내일까지 2박 3일 일정으로 이렇게 해서 한국축제방송과 축제TV가 창원시와 함께하는 버스킹 행사를 저희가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저희가 창원 시민과 함께 이따가 여기에 모일 창원 시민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자 합니다. 방금 전에 치내르, 해변가 치내르에서 간단한 연날리기 행사를 마치고 이곳에 또 찾아왔습니다. 지금 준비가 한창이 된데요. 여기에 축제TV 방송 차량, 그 다음에 조인호 박사님, 그리고 소아진TV의 소피디께서 자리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면잘 보시다시피 그 가슴에다가 새겨져 있는 것이 창원에서 한 달 살리기 이렇게 적혀 있는 티를 입고 방송 활동에 연연히 잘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도전 365 심인연TV 지금 이제 촬영 준비, 그리고 이런 방송 차량을 이곳까지 동원해 가지고 지금 세팅을 거의 마친 상태입니다. 잠시 후에 시민과 함께 이곳에서 방송을 할 텐데, 창원 시민의 반응 궁금합니다. 네, 이게 방송실이고요. 방송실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창원 시민들과의 소통이 필요하겠죠. 소통이 필요할 텐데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창원시청의 허락을 받아서 광장 위에다가 이렇게 차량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건 허가 없이 올릴 수가 없을 텐데요.
미리 사전에 허락을 받고 광장 위에다가 버스를 출차를 시켰습니다. 네. 서진 PD님께서 또 촬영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 두 팀, 네, 서진 PD와 도전 365 그리고 한국축제방송 조윤호 박사님과 저와 함께 두 팀이 이곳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본격적인 행사가 지나게 되면 다시 생방송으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국축제방송 국제부 혼다였습니다.